오늘 분석할 경기는 1월 22일 목요일 국내 농구, 배구 4게임 준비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정확한 분석에 도움이 됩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경기 현대모비스 대 서울SK입니다. 울산 모비스는 직전 삼성전에서 75대 74 승리를 거두며 2연패를 끊었습니다. 서명진이 22득점과 함께 위닝 3점슛을 성공시키며 해결사 역할을 맡았고 이그부누는 골밑에서 득점과 수비로 중심을 잡았습니다. 이승현의 허슬 플레이도 수비 밸런스 유지에 기여했습니다. 레이션 해먼즈 결장 속에서도 접전 상황에서 집중력을 보여준 점은 긍정적이며 홈 2연승 흐름 또한 분위기 반전에 힘을 실어줍니다. 다만 시즌 전체적인 공격 기복과 낮은 홈 승률은 여전히 부담 요소입니다. 서울 SK는 최근 2연승, 5경기 4승 1패로 흐름이 매우 안정적입니다. 워니가 득점, 리바운드, 패스를 모두 책임지며 공수의 중심 역할을 수행하고 있고 안영준, 오재현의 활동량과 톨렌티노의 벤치 득점도 꾸준합니다. 빠른 속공 전개와 턴오버 유도 능력이 뛰어나며 원정에서도 3연승을 기록 중입니다. 경기 운영 완성도가 높고 주도권을 잡았을 때 흔들림이 적다는 점이 강점입니다. 울산 모비스의 전력 보강과 홈 집중력으로 접전 가능성은 있지만 전체적인 경기 운영과 안정감에서는 서울 SK가 앞섭니다. 워니를 중심으로 한 인사이드 우위와 속공 전개가 승부를 가를 가능성이 높으며 박빙 승부 끝에 서울 SK 승리를 예상합니다. 두 번째 경기 서울 삼성 대 한국가스공사입니다. 서울 삼성은 직전 모비스전에서 종료 직전 실점으로 74대 75 아쉬운 패배를 당했습니다. 케렘 판터가 30득점으로 골밑을 장악하며 공격을 이끌었고 이관희, 한호빈도 두 자릿수 득점으로 지원했지만 마지막 수비 집중력에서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이원석의 결장으로 토종 빅맨 매치업에서 밀린 점이 뼈아팠으며 리바운드 열세가 경기 막판 부담으로 이어졌습니다. 홈에서는 최근 3연패 흐름이지만 대부분 접전 양상이었고 경기 내용 자체는 쉽게 무너지지 않는 모습입니다. 이원석 복귀가 예정돼 있다는 점은 전력 안정에 긍정적인 요소입니다. 한국가스공사는 직전 정관장 원정에서 1쿼터 대량 실점으로 흐름을 내주며 완패를 기록했습니다. 벨란겔이 공격을 주도했고 라거나 보트라이트도 득점에 가담했지만 전반에 벌어진 격차를 극복하지 못했습니다. 최근 원정 경기에서 초반 수비 집중력 저하와 리바운드 열세가 반복되고 있으며 흐름을 한번 내주면 추격 과정에서도 체력 소모가 커지는 패턴입니다. 다만 외곽 슛 성공률은 나쁘지 않아 경기 후반 반등 가능성은 항상 열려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기복이 큰 흐름이 변수입니다. 서울 삼성은 홈에서 연패 중이지만 칸터 중심의 골밑 경쟁력과 이원석 복귀 효과가 기대됩니다.
한국가스공사는 원정 초반 실점 리스크가 부담이며 접전으로 갈수록 삼성의 홈 집중력이 변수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큰 점수 차보다는 서울 삼성의 근소한 승리 가능성을 높게 봅니다. 세 번째 경기 삼성화재 대 우리카드입니다. 삼성화재는 최근 2연패를 기록했지만 직전 OK저축은행전에서 아이가 45득점으로 압도적인 공격력을 보여주며 경쟁력을 보여줬습니다. 다만 아웃사이드 히터 포지션에서 득점 지원이 거의 나오지 않으며 공격 부담이 한쪽으로 쏠린 점이 패인으로 작용했습니다. 김우진, 이윤수, 황두연까지 기용하며 변화를 시도했지만 뚜렷한 효과는 없었고 높이 대응과 결정적인 마무리에서 아쉬움이 남았습니다. 그럼에도 홈경기에서는 서브와 블로킹 집중도가 상대적으로 올라오는 편이며 아이 중심의 공격 생산력은 여전히 리그 평균 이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우리카드는 최근 3경기 1승 2패 흐름 속에 경기력 기복이 뚜렷합니다. 알리 하그파라스트가 백어택과 연속 득점으로 공격을 이끌고 있지만 아라우조의 공격 효율 저하와 국내 선수들의 득점 지원 부족으로 세트 후반 고비를 넘지 못하는 모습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특히 주전 리베로 오재성의 부상 공백으로 2단 연결 정확도가 떨어지며 공격 전개가 단조로워졌습니다. 원정 성적 자체는 6승 6패로 나쁘지 않지만 최근에는 리시브 안정과 블로킹 싸움에서 밀리는 장면이 잦아 흐름이 쉽게 끊기는 모습입니다. 삼성화재는 아이를 중심으로 한 공격 집중력이 뚜렷하고 홈 경기에서 서브와 블로킹 강도가 살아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우리카드는 리베로 공백과 공격 분산 문제로 접전 상황에서 불안 요소가 큽니다. 공격 해결 능력에서 앞서는 삼성화재가 승부처를 잡을 가능성을 높게 봅니다. 네 번째 경기 한국도로공사 대 IBK기업은행입니다. 한국도로공사는 최근 4경기에서 3승 1패를 기록하며 안정적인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직전 페퍼저축은행전에서는 1세트 출발은 흔들렸지만 모마와 강소휘가 각각 28득점, 22득점을 합작하며 공격의 중심을 확실히 잡아줬습니다. 타나차까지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하며 공격 분산이 잘 이뤄졌고 이지윤의 중앙 블로킹과 목적타 서브도 상대 리시브를 효과적으로 흔들었습니다. 무엇보다 정규 시즌 홈 11연승을 기록 중일 만큼 홈 경기 집중도와 세트 후반 뒷심이 매우 강한 팀입니다. IBK기업은행은 직전 흥국생명전에서 2대3 패배를 기록하며 5연승 흐름이 끊겼습니다. 빅토리아를 중심으로 육서영, 킹켈라, 최정민까지 고른 득점은 나왔지만 연전 일정으로 인한 체력 부담이 후반으로 갈수록 드러났습니다.
특히 5세트 후반 공격 범실이 연속으로 나오며 승부처 집중력에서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원정 성적은 5승 5패로 나쁘지 않지만 경기 후반으로 갈수록 리시브 안정과 공격 효율이 떨어지는 패턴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한국도로공사는 홈에서 공격 밸런스와 블로킹, 서브 압박까지 안정적으로 작동하고 있으며 세트 후반 집중력이 확실한 강점입니다. IBK기업은행은 체력 부담과 범실 증가가 변수로 작용할 가능성이 큽니다. 홈 방세를 앞세운 한국도로공사의 승리 가능성을 높게 봅니다.